요즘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씨아이에이 신고와 관련된 이야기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 한국과 미국 양국에서 공항 검열이 대폭 강화되고 있다는 보고가 잇따라 올라오며 단순한 루머로 치부하기에는 그 내용이 지나치게 구체적이다. 처음에는 몇몇 사람들이 농담처럼 언급했지만 점점 더 많은 사례가 확인되며 상황이 심각해 보인다. 설령 한국 공항 검색대에서 무사히 통과하더라도 미국 입국 시 랜덤으로 에스엔에스 열람과 심층적인 질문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다. 심지어 secondary room으로 가는 대상이 기존의 젊은 여성뿐 아니라 사십 대, 오십 대 남성까지 확대되었다는 보고도 나오고 있다. 더 충격적인 사례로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엘지에너지솔루션, 대기업 부차장급 직원들이 임원들과 함께 미국에 방문했다가 원인 불명으로 갑자기 입국이 거부되면서 업무에 큰 차질을 빚고 있다는 블라인드 글들이 잇따라 올라오는 것이다. 에스엔에스에 반미적 게시물을 올리거나 탄핵, 시위에 참여한 사진을 자랑했던 기록이 발목을 잡는 경우가 늘고 있다. 인터넷 검색 기록, 이메일, 심지어 좋아요를 누른 게시물까지 검열 대상이 된다는 이야기도 커뮤니티를 통해 퍼지고 있다. 이에스티에이 비자 신청 거절 사례도 급증하고 있으며 에스엔에스에서 반미적 발언을 했거나 미국을 비판하는 댓글을 남겼던 기록이 주요 이유로 지목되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미국 입국 강화에 대한 상황을 최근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에 의해 시작된 씨아이에이 신고와 연관짓고 있다. 씨아이에이가 한국에서 접수된 신고 데이터를 활용해 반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을 선별하고 있다는 주장이다. 특히 신고된 계정을 바탕으로 메타의 인스타그램 데이터를 인공지능이 자동 열람하며 해당 계정과 연결된 모든 아이디와 활동 데이터를 저장하고 분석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는 벡터 데이터로 변환되어 인공지능이 기억하고 과거와 현재의 모든 활동을 분석하는 데 사용된다고 한다. 이는 단순히 개인을 검열하는 수준을 넘어 디지털화된 연좌제와 같은 결과를 낳고 있다. 놀라운 점은 이러한 모든 과정이 법적 테두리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이다. 메타와 같은 빅테크 기업들은 이미 미국 정부의 요청에 협조하고 있으며 정기적으로 투명성 보고서를 통해 정부가 요청한 데이터와 제공된 비율을 공개하고 있다. 보고서는 단순한 자료 요청을 넘어 국가 안보를 위한 데이터 활용이 광범위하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결국 이런 상황은 더 이상 농담이나 루머가 아니다. 반미적 게시물을 올리거나 시위에 참여했던 사람들 그리고 그들과 연결된 네트워크 전체가 검열 대상이 되고 있다. 과거에 무심코 남긴 게시물이 현재의 자유와 권리를 위협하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점은 소름 끼치는 사실이다. 이는 우리가 자발적으로 제공한 데이터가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를 되돌아보게 만든다. 감시와 검열이 강화된 이 시대에서 정보의 자유와 감시의 경계는 점점 더 희미해지고 있다.